비대면 매일 묵상 예레미야서 사십 장 칠 절부터 십육 절 말씀. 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일 금요일입니다. 추석 다음날 금요일이지요. 연휴 가운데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과 휴식을 가지리라 믿습니다. 자, 본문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이 그달랴라는 사람이 총독이 되고 흩어졌던 유다인들이 모여서 진행되고 있는 어떤 암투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 암투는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이 모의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이스마엘은 암몬 사람의 왕에게 이 그달랴를 죽이라는 지시를 받은 겁니다. 이 음모에 대해서 요하난이라는 장군이 미리 알고 총독 그달랴에게 찾아와서 충고하는 내용이에요. 이렇게, 총독님, 당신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스마엘이라는 자를 아시죠? 그 자가 바로 총독의 목숨을 노리는 자객입니다. 말만 하십시오. 제가 은밀히 가서 그 전에 손을 써서 이스마엘을 제거해버리겠습니다. 그랬더니 총독 그달랴가 요하난 장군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그럴 리가 없습니다. 이스마엘이 그럴 리가 없어요. 제가 잘 알아서 할 수 있습니다. 하고 한 번에 일축한 내용입니다. 실제로 어떻게 됐을까요? 사십일 장으로 넘어가면 총독 그달랴가 이스마엘에게 암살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요하난 장군이 맞았고 그달랴가 속은 거죠. 이 유다 총독 그달랴가 제법 정치도 잘하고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았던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하다가 이런 큰 실수를 저지르게 되었을까요? 아무리 믿음이 있다라고 하지만 완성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도 이 땅에서 교회를 다니며 교인이며 그리스도인이지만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도 믿음이 있노라고 하면서도 실수하고 의도적으로 죄를 짓고 잘못된 일들이 일어납니다. 왜 이런 실수, 왜 이런 치명적인 문제가 있는 겁니까? 왜 신앙을 가져도 그런 겁니까? 오늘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 신앙인들이 어떠한 부분을 조심하며 신중하게 깨어서 기도해야 될 부분인지를 듣고 깨닫고 적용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는요, 그달랴가 왜 이런 큰 실수를 범했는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하나는 그달랴의 마음에 있는 어떤 자신의 목적입니다. 그의 목적이 무엇이었겠습니까? 흩어져 있던 유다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고 있어요. 일부 대부분의 중요한 사람들은 저 바벨론으로 끌려갔고요. 그러면 바벨론으로 끌려가지 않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그들은 저항했던 사람들이죠. 그래서 바벨론에 끌려가지도 않았고 혹은 자원하여서 그 나라에 살러가지도 않았던 겁니다. 저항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총독으로서 그달랴는 어떤 마음이 생길 수 있느냐? 이런 정치적인 견해, 저런 정치적인 견해, 사람들을 다 한 마음으로 모으고 싶은 마음이 있겠죠. 당연한 마음입니다. 어쩌보면 그것이 틀린 마음이 아니죠. 그러나 여러분들, 시대마다 때마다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는 게 있어요. 믿음의 그릇이라는 게 있습니다. 모두가 함께 다양한 사람들이 한 마음이 되면 너무나 좋겠죠. 그러나 여러분, 지금 그달랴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명은 예루살렘의 남은 자들을 잘 지키는 겁니다. 모든 사람을 통합하는 것. 이건요, 칠십 년 뒤에 바벨론에서 모든 유대인들이 돌아왔을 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달랴는 자기가 마음먹고 있는 어떤 목적이 있는 겁니다. 이 사람도 품어주고 저 사람도 품어주고 다 품어주고 싶은 거예요. 그게 틀린 것은 아니지만 그달랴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는 것에 비춰볼 때 그것은 너무 큰 욕심과 같은 겁니다. 왜 그달랴가 요하난 장군의 이 정확한 충고를 들을 수가 없었는가? 그가 마음에 목적이 있었기 때문이죠. 마음에 목적이 있을 때 타인의 말을 우리는 경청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죠. 여러분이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 왜 그렇습니까? 내 마음에 욕심이 있기 때문인 겁니다. 사람이 미혹받는 것은 각기 욕심에 이끌려 미혹을 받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깨어있기 위해서는요, 정말 실수하지 않고 깨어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잘 들어야 되는 겁니다. 잘 듣기 위해서는요, 내 마음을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내 욕심, 내 목적과 맞지 않으면 듣지 않고자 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일어나죠. 우리는요, 이것을 경계해야 되는 겁니다. 정말 경청하는 것, 믿음의 귀를 가지는 것은요, 내 목적을 내려놓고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왜 이 그달랴가 실패했는가? 왜 듣지를 못했는가? 그건요, 이 그달랴의 마음에 오만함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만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무엇에 바탕을 둔 자만함일까요? 그것은 바벨론에서 임명한 총독이다라는 겁니다. 그 당시에 제국의 황제 느부갓네살 왕에게 신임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총독이 되었죠. 그러니까 이러한 배후 세력이 있는데 누가 그달랴를 건드리겠습니까? 감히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없죠. 마찬가지로 그달랴 자신도 그런 정황을 알기 때문에 누가 나를 건드리겠냐, 누가 나를 죽일 수가 있겠어? 감히 나에게 라고 하는 어떤 자신감, 자신감을 넘은 오만함이 자리 잡은 겁니다. 왜 듣지 못할까요? 우리가 왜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도 실패할까요? 듣지 못하기 때문이요. 듣지 못하면 내 안에 자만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혹 내가 실수하지 않았겠는가? 혹 나도 틀리지 않았겠는가? 나는 완벽한 자가 아닌데 하나님께 여쭤보고 또한 내 주변 사람들에게 들어봐야 되는데, 이런 듣는 마음, 배우는 마음, 곧 겸손한 마음을 가졌다라면 그달랴는 이런 실패를 겪지 않았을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것이지요. 그달랴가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요하난 장군이 굳이 왜 찾아와서 그달랴를 살리려고 보호하려고 했습니까? 총독 그달랴가 죽으면 간신히 질서가 만들어지고 있는 이 예루살렘이 더 처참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좀 질서가 잡혀서 사람들이 여름 열매를 따먹었다고 오늘 본문은 기록해 있거든요. 일상이 돌아가기 시작한 겁니다. 사람들이 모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구심점에 있는 그달랴가 암살을 당해버린다? 또 많은 사람들은 고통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혼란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이걸 막기 위해서 요하난이 마음을 써서 은밀히 충고하고 자신의 목숨을 걸고 그 암살자 이스마엘을 제거하려고 한 겁니다.
이런 충정을 그달랴는 듣지를 못한 겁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듣지 못하는 자의 패망은요, 죽음인 거예요. 우리가 복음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예수님 그게 나하고 뭔 상관이 있어 이래버리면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사함받고 하나님과 화평할 수가 있겠습니까? 들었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 우리 신앙생활에서 참 중요한 것은요, 듣는 마음입니다. 배우는 마음입니다. 겸손한 마음이에요. 듣는 마음은 교만한 마음과 절대 친구가 될 수 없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 듣는 마음입니다. 들어야지 깨어있는 겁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고 진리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이가 말하던 혹은 나보다 사회적 지위가 낮은 사람이 말하던 그 말이 옳은 말이라면 귀를 기울여 경청하는 듣는 마음, 이 듣는 마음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깨어있게 하는 것이죠. 위험과 사건에서 보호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서 이 듣는 마음을 잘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아마 오늘 내일 해서 또 친인척들이 모일 것입니다. 그러면 듣기에 거북한 말도 오갈 때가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족이니까요. 그때 여러분들 듣는 마음을 가지시고 겸손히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십자가를 바로 질 때 누군가에게, 여러분 가족에게 복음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기 때문입니다. 듣는 마음이 승리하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확신에 거하면서 오히려 듣지 않는 마음이 너무나도 강합니다. 오늘 이 그달랴를 보면서 그가 믿음의 사람이었으며 하나님의 선택된 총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듣는 마음이 사라져서 그의 운명까지 죽음을 맞이한 것을 듣게 됩니다. 사람이 듣지 못하는 것은 깨어있지 못하며, 듣지 못하는 이유는 나의 목적과 욕심이 있기 때문이요, 자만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마음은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줄로 압니다. 이 음성을 듣는 소수의 몇 분들은 참으로 겸손하여 듣는 마음을 가지고 주변 사람들과 이웃들과 가족들을 섬겨서 자신도 위협에서부터 살고 누군가에게 복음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